계속 이어서 호흡계를 얘기를 하자면, 자, 호흡계에서 우리가 기체 교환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기체 교환의 원리가 뭐냐? 폐포와 모세혈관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일어나는데, 그 교환의 원리가 뭐냐? 그것은 기체 교환은 기체의 분압 차이에 의한 확산. 그러니까 확산이라는 것은 물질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퍼져나가는 거. 이거를 우리가 확산이라고 했죠. 그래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도 마찬가지로 산소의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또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기체는 압력으로 뭔가 얘기를 하기 때문에 농도라고 하기보다는 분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분압이라는 것은 부분 압력, 그러니까 전체 우리가 공기가 이만큼 있으면 여기에서 질소가 차지하는 압력, 그 다음에 산소가 차지하는 압력, 이산화탄소가 차지하는 압력, 이것을 부분압이라고 해서 분압이라고 얘기하고, 이 분압 차에 의해서 확산이 일어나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체가 교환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아래 그림을 보면 지금 폐포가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져 있고, 그 둘레로 모세혈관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아래는 여기 옆에는 조직세포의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쵸? 그래서 숫자를 보면 우선 이 폐포에 있는 산소는 100입니다. 그쵸? 이 단위는 우리가 보면은 미리미리 HG라고 해서 기체의 분압의 단위를 얘기하는 거고, 지금 정맥을 통해서 폐포 쪽으로 온 모세혈관에 보면 산소는 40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폐포 쪽이 모세혈관보다 산소의 농도가 훨씬 높아요. 그래서 분압 차이에 의한 확산에 의해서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산소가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산소를 그러면 이제 다시 우리가 동맥을 통해 가지고 우리 온몸을 돌게 되는데, 이 산소를 가지고 조직세포에 우리가 왔을 때 보면은 지금 조직세포의 산소의 농도를 보면은 모세혈관보다 훨씬 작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산소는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산소가 일부 조직세포로 이동하고 나면 또 일부는 정맥을 통해서 또 심장으로 들어와서 또 폐포 쪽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또 한 번의 교환이 일어나고 이렇게 돌고 도는 겁니다. 이산화탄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산화탄소도 지금 보면 조직세포부터 시작을 해보면 조직세포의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그 다음에 모세혈관의 이산화탄소의 농도보다 훨씬 많죠. 그래서 이산화탄소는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고, 이 이산화탄소를 잔뜩 가진 혈액이 정맥을 통해서 또 심장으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폐포의 모세혈관으로 가서 어떻게 교환이 일어나죠. 여기서 지금 보면 폐포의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모세혈관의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비교해보면 모세혈관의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훨씬 높죠. 그래서 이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이산화탄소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됐죠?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일부 폐포로 이동시키고 나면 일부 또 이산화탄소는 모세혈관을 돌아가지고 조직세포 쪽으로 와서 또 교환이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돌고 도는 것이죠. 자, 위에 그림은 이제 이 그림 자체도 우리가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그림이니까 또 별표 쳐놓고 잘 보세요. 실제로 그러면 우리가 폐포와 모세혈관, 그 다음에 폐동맥, 폐정맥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분압을 측정해서 그래프로 나타낸 거죠. 심장의 우심실에서 나오는 우리가 동맥을 폐동맥이라고 하죠. 그쵸? 이 폐동맥이 폐포 쪽으로 가면 점점점 모세혈관으로 얇아졌다가 여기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한번 일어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이 산소가 풍부한 동맥혈을 담고 심장의 좌심방으로 들어가는 폐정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그래프를 보면은 이 산소 그래프만 봅시다. 우리 온몸을 돌고 온 이산화탄소가 높고 산소의 농도는 낮은 정맥혈이 이 폐동맥을 지날 때, 그때는 지금 산소의 분압이 40이야, 그쵸? 그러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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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포를 지나면서 이 구간에서 이제 폐포를 지나면서 어떻게 되냐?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일어나니까 산소의 농도는 점점점 증가하게 되고 마지막에 폐정맥으로 가는 그 마지막 부분에서는 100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쵸?
자, 이산화탄소 농도도 봅시다. 우리가 이산화탄소가 가득한 정맥혈을 담고 이 폐동맥을 통해서 혈액이 이동을 해오면 모세혈관을 지날 때 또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일어나죠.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이산화탄소가 옮겨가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 처음에 60이었는데 폐포에서 기체 교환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 CO2의 농도가 점점점 감소해서 심장으로 들어가는 폐정맥에서는 이 CO2의 분압이 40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이 폐포의 역할을 보면 폐포는 이제 그 기관지에 수백 개들이 달려 있고 이것이 이제 폐를 형성을 하는데, 따라서 이 폐포도 우리가 하나로 다 풍선을 펼쳐보면은 결국에는 폐의 표면적을 넓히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기체 교환이 효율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밑에 여기 보면은 폐동맥, 그 다음에 폐정맥에 흐르는 혈액이 뭐냐. 그래서 폐동맥에는 정맥혈, 폐정맥에는 동맥혈이 흐른다. 그래서 정맥혈이라는 것은 산소가 적고 이산화탄소가 높고, 동맥혈이라는 것은 산소는 많고 이산화탄소는 적은 혈액을 우리가 동맥혈이라고 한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기체는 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한다. 왜? 확산되니까. 그쵸? 자, 아래 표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각각의 폐포와 모세혈관 조직세포에서의 분압, 그 다음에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산소 같은 경우에는 폐포와 모세혈관 조직세포 중에서 폐포에 가장 많고, 그 다음에 모세혈관, 그 다음에 조직세포 순으로 이렇게 기체의 분압이 높다. 그래서 기체 이동은 확산이어야 되니까 폐포가 가장 높으니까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그 다음에 모세혈관이 조직세포보다 높으니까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이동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CO2는 조직세포에서 가장 높고, 그 다음이 모세혈관, 그 다음이 폐포입니다. 그래서 기체 이동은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 모세혈관에서 폐포 순으로 일어나게 됩니다.